드디어 스페이스 마린의 올해 첫 패치가 공개되었다. 쓸데없이 많은 업적들과 멋진 신규 스킨들이 추가되었고 또한 여러 무기들이 nerf와 buff를 받았다. 개인적으로 오그린은 PvE 게임에서의 nerf를 좋아하지 않는데 일단 추가적인 build가 연구될 때까지는 지켜봐야 할 것 같다. 이번 패치로 무기마다 숙련도 포인트 하나씩이 늘어났는데 덕분에 새로 추가된 절대적 난이도를 깨기가 훨씬 더 쉬워졌다. 스킬들도 소소한 수치 조정들이 있었다. 따뜻한 목화 따개 셀러맨더와 근본 뚝배기 새부리 스킨도 추가되었다. 굳이 heavy를 놔두고 sniper로 출시한 것을 보면 앵간히도 화염방사기를 만들기가 싫었던 모양이다. 플레이 타임을 늘리기 위한 업적들이 추가되었는데 개쩌는 스킨들이 인질로 잡혀 있어서 강제로 깨야 한다. 잔잔한 스토리도 적혀 있으니 불면증 워해머 입문자들이 보면 좋다. 우리 충성파 목화 따개 친구들은 화염방사기가 만들기 싫었는지 뜬금없이 sniper로 출시됐다. 당장 달려가서 외계인들을 찢어버릴 것 같은 덩치로 scope나 쳐다봐야 된다. 근본 새부리 뚝배기가 추가되었는데 우리는 충성파가 아니기 때문에 조금의 기합이 필요하다. 황근출 해병이라면 충분할 것이다. 오그린이 절대적 난이도에서 추천하는 클래스는 sniper다. 이번 패치에서 need 한정으로 영향이 전혀 없었던 불운의 커리어다. 이번에 신규로 추가된 바이오보어는 머리를 맞춰야 데미지가 들어간다. 심지어 siege mode를 박으면 머리에도 데미지가 들어가지 않고 호신을 맞춰야지만 데미지가 들어가는 지랄맞은 유닛이다. 대부분의 커리어는 몸으로 비벼야 하는데 이동 속도가 지랄맞게 빨라서 need전에서의 잔고어 역할을 맡고 있다. 위협적인 원거리적이라면 직관적인 약점 또한 보여줘야 할 텐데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siege mode를 만든 건지 모르겠다. 기동성까지 챙겨서 숫자가 쌓이게 되면 끝도 없이 좆같아진다. 유탄으로 처리하거나 근접으로 붙는 편이 정신건강에 훨씬 좋다.
기본적으로 워리어와 엑스트레미스, 테르미누스 물량이 엄청나게 많아지는데 물량을 빠르게 지워주지 않으면 구석에 몰리게 되고 조안스로프나 뉴로스로프가 많이 나와 탄약을 엄청나게 빨리게 된다. 가능하면 은신을 쓰고 빠르게 헤드를 맞춰 은신 cool time을 줄이는 형태로 중간 적들을 잘 잘라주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sniper나 tactical 하나 정도는 팀에 있는 편이 유리하다. 대략적으로 이번 패치에 대한 설명을 끝냈으니 절대적 난이도를 clear하는 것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다. 어찌됐든 빠른 패치에 대해서는 항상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고 돈을 쥐어주고서라도 DLC를 살 테니 제발 map이든 커리어든 뭐라도 많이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여전히 mod에 대해서도 제재가 심한데 그 때문에 컨텐츠가 생각보다 부족해졌다. 단순히 스킨과 관련된 것들은 풀어줬으면 좋겠다는 오그린의 소망이 있다. 여전히 핵쟁이들이 엄청나게 많고 꺼려지는 것을 보면 멀티플레이에 대한 투자도 필요할 것 같다.
Unseen, I stalk my target. Zoanthrope, coordinate.
Instability detected. Generated. Operator requested. X-axis aligned. By the demolition deployment sequence complete. Now to respond under the Omnissiah's watchful Oculus.
Command, thank the Emperor, it is done.
There is an observation overlooking the Crepidinian fields.
Stealth.
It will make a good vantage for your ambush.
I am not target precisely what we need. Stealth. Synaptic servants.
Your aim tries my patience. Watch out! You're a ravage our waste. Xenos scum. Stealth ready. I wonder what explosion looks like from air. Perhaps they seek to choke our rivers with their dead. Active camouflage charged. I see where I stuck my target. Furious. No. Let's go. Fester and rot, Xenos upon. Ready? I am a phantom of death.
Halfway there, brothers. Keep it up.
오그린을 구독해두면 다양한 워해머 게임 영상과 다음 영상 주제에 대한 투표권을 행사할 수 있다. 헌치맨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린다.